끌어당겼습니다. 삼 루 옆을 끌어냈습니다. 스타트를 끊었었던 김지찬이 어느새 이 루 통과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태군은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이 루에서 아웃 시그널이 나왔어요. 이 루에서 아웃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김태군 선수가 일루 베이스를 밟고 중간에 한번 멈췄다가 다시 스타트를 걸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왼 팔을 빼면서 오른손으로 슬라이딩을 했는데 태그 시점이 어느 위치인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비디오 판독이 요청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글러브가 김태군 선수의 손을 밀어냈다라고 김태군 선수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김태군 선수 손이 먼저 닿았는데 지금
네. 손이 먼저 닿았고 여기서는 이제 태그가 정
이제 태그하면서 정주현 선수 글러브가
손을 밀어냈다라고 김태군, 네.
네, 밀어내면서 계속해서 붙어 있었는지 떨어졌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삼성 입장에서는 이번 판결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웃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항의를 하러 나오는 박진만 감독. 역시 그 얘기죠. 글러브로 손가락을 밀어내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플레이였는지 아니면 고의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데 박재, 박진만 감독이 퇴장을 감수하고 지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비디오 판독의 결과에 대한 부분은 이제 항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항의를 하면 즉시 퇴장이 명령이 됩니다.
퇴장이죠. 예.